최근 경찰이 이른바 갑질 횡포와의 전쟁에 나섰는데요. 경남의 첫 단속 사례로 한 인터넷 언론사 대표와 기자가 적발됐습니다. 이들은 언론사의 지위를 이용해 버젓이 불법 광고 영업을 해왔습니다. 이리나 기자입니다.
한 언론사로부터 옥외 광고물 제작 의뢰를 받은 업체입니다.
이거 들어가.
모니터 화면 속 광고물 시안을 살펴보니 경찰 마스코트인 포돌이가 한 가운데를 장식했습니다.
나머지는
언뜻 보면 경찰이 주관하는 캠페인 홍보물처럼 보이지만 특허청에 등록된 경찰 마크를 무단으로 이용해 만든 불법 광고물입니다.
이게 딱 걸린다 아닙니까 이게 전신주에 걸린다. 여기다가 그 아까 전에.
모 인터넷 언론사 대표 권 씨와 기자인 정 씨는 창원과 부산, 양산 일대의 식당, 병원 등 19개 업체를 상대로 자신들의 언론사가 경찰청에 공익 광고를 한다고 속였습니다.
네, 많이 다시 붙어 있을 수 있고 하니까 이거 조작할 가치가 있다. 하게 되면은 뭐 최소한 뭐 한 달 이상은
또 경찰 마크가 있는 홍보물 하단에 상호를 넣어 광고를 하면 효과가 크다는 방식으로 유혹해 모두 1,210만 원가량의 광고비를 챙겼습니다.
이쪽에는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발견을
일부에서 주관하는 거라서 법적으로 무관하다 이런 쪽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셔서 그래도 이제 잘 볼 수 있는 곳에 할 수 있게끔 해주니까.
경찰에 따르면 정 씨는 광고업체를 운영하면서 실적을 늘리기 위해 기자 지위를 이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처럼 경찰 마크를 이용한 광고 영업은 다른 일부 언론사에서도 공공연히 이뤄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찰은 특정 지위를 이용한 사기 사건이 빈발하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언론인을 내세운다든지 아니면 경찰과 연관이 돼 있어서 광고 효과가 크다라든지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모두 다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경찰은 정 씨에 대해서는 사기와 상표법 위반으로, 권 씨는 범행을 묵인 방조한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MBC 뉴스 이리나입니다.